오늘 말씀의 제목은 배도와 중보입니다. 성경 본문은 출애굽기 32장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시고 그에게 율법의 십계명이 담긴 두 돌판을 주시는 기간이었습니다. 출애굽기 31장 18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시내산 위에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마치신 때에 증거판 둘을 모세에게 주시니 이는 돌판이요 하나님이 친히 쓰신 것이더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과 모세가 함께 시간을 지내는 동안 40주야의 시간이 흘렀습니다. 모세는 그 시간이 매우 짧게 느껴졌을 것이고, 반면에 산 아래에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그 기간이 너무 긴 시간이라고 느꼈을 것입니다. 그들의 눈에 보이는 지도자가 부재하는 기간입니다. 그들은 갈피를 못 잡기 시작했고 불안하게 되었으며 불평과 불안이 터져 나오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들을 인도할 신을 눈으로 보고 안심하고 싶어졌고 우상의 나라였던 애굽에서 보았던 신의 모양을 떠올리게 되었습니다. 그런 분위기에서 지도력을 발휘해야 하는 아론은 그의 지도력을 급격하게 잃게 됩니다. 성경 출애굽기 32장 1절부터 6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백성이 모세가 산에서 내려옴이 더딤을 보고 모여 백성이 아론에게 이르러 말하되 일어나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아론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의 아내와 자녀의 귀에서 금고리를 빼어 내게로 가져오라. 모든 백성이 그 귀에서 금고리를 빼어 아론에게로 가져가매 아론이 그들의 손에서 금고리를 받아 부어서 조각칼로 새겨 송아지 형상을 만드니 그들이 말하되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의 신이로다 하는지라. 아론이 보고 그 앞에 제단을 쌓고 이에 아론이 공포하여 이르되 내일은 여호와의 절일이니라 하니 이튿날에 그들이 일찍이 일어나 번제를 드리며 화목제를 드리고 백성이 앉아서 먹고 마시며 일어나서 뛰놀더라. 아론은 이 위기 상황에 잘 대처하지 못했습니다. 그 순간에 오른편에 굳게 서지 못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군중들 앞에 바로 서지 못했습니다. 백성들은 상상할 수 없는 일을 요구합니다. 일어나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아론은 순순히 따릅니다. 백성들은 기꺼이 금을 바쳐서 우상을 만들게 했습니다. 아론은 그들을 제지하지 못했고 오히려 그들에게서 금을 받아냈습니다. 우상을 제작하는 일에 가담했습니다.
마지막에 백성들은 선언하기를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의 신이로다 했습니다. 얼마나 악하고 어리석고 근시안적인지요. 그들은 우상을 막 제작하고 나서는 한다는 말이 그 우상이 자기들을 구원했답니다. 근시안적이고 죄된 욕망이 사람의 생각과 행동을 어떻게 변화시키는지 볼 때 놀라울 정도입니다. 사람들은 자기들의 창조물을 기념합니다. 그들의 인간성과 도덕성은 그 과정에서 저하되고 격이 떨어지게 됩니다. 부조와 선지자 책 316쪽의 글을 보겠습니다. 그런 위기에는 확고부동하고 결단성이 있고 불굴의 용기를 가진 사람, 곧 하나님 높이기를 대중의 호감이나 개인의 안전, 심지어 생명보다 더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이 필요했다. 그러나 현재의 이스라엘의 지도자는 그런 인물이 아니었다. 아론은 무기력하게 백성들에게 항의했지만 결정적인 순간에 보여준 그의 우유부단함과 소심함은 오히려 백성들을 더욱 완고하게 만들었다. 소란은 더욱 거세졌고 눈멀고 이성 없는 광기가 무리를 사로잡은 듯했다. 언약에 충실한 이들도 일부 있었지만 대다수의 백성들이 배도에 가담했다. 아론은 자신의 안전을 염려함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당당히 맞서는 대신 군중의 요구에 굴복했다. 출애굽기 32장 6절을 보면 백성들의 우상숭배는 어디로 흘렀는지 볼 수 있습니다. 이튿날에 그들이 일찍이 일어나 번제를 드리며 화목제를 드리고 백성이 앉아서 먹고 마시며 일어나서 뛰놀더라. 금송아지는 애굽의 황소신 아피스를 닮았을 것입니다. 또는 하토르라 불리던 소신을 닮았을 것입니다. 이것은 10계명의 첫 번째와 두 번째 계명을 분명하게 어기는 범죄였습니다. 이런 범죄는 처벌을 면할 수 없는데 그 이유는 백성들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대놓고 깨버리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창조주를 경배하는 대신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들이 만든 피조물을 경배했습니다. 그 피조물은 볼 수도 들을 수도 없고 냄새를 맡을 수도 말할 수도 없으며 돌보거나 사랑하거나 이끌 능력이 없는 그저 물건에 불과했습니다. 창조 질서가 뒤집혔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사실을 깨닫는 대신에 그들의 형상도 아닌 신을 만들어 놓고 그걸로도 모자라 짐승의 형상으로 신을 만들었습니다. 이것이 그들이 경배하기 원하던 대상이었을까요? 그렇게 그들은 여호와 하나님께 엄청난 죄를 저질렀습니다.
황금송아지 우상 사건은 로마서 1장의 교훈을 어떻게 반영하고 있는지 로마서 1장 22절부터 27절까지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두사 그들의 몸을 서로 욕되게 하게 하셨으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 것으로 바꾸어 피조물을 조물주보다 더 경배하고 섬김이라. 주는 곧 영원히 찬송할 이시로다. 아멘. 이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 두셨으니 곧 그들의 여자들도 순리대로 쓸 것을 바꾸어 역리로 쓰며 그와 같이 남자들도 순리대로 여자 쓰기를 버리고 서로 향하여 음욕이 부릴 듯하매 남자가 남자와 더불어 부끄러운 일을 행하여 그들의 그릇됨에 상당한 보응을 그들 자신이 받았느니라. 우상숭배는 하나님이 하나님 되시고 사람은 사람이다 라는 신학적 이해를 부정합니다. 우상숭배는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간극을 삭제해버립니다. 하나님과 사람의 연결을 끊어버립니다. 노골적이고 열려있든지 아니면 마음에 감춰져 있든지 상관없이 우상숭배는 사람과 하나님의 관계를 신속하게 파괴해버립니다. 도덕적인 하얀길에 들어서게 만듭니다. 성경 본문에서 그 백성들이 이튿날에 벌인 일은 당연한 현상이었습니다. 우상을 향해 제물을 드린 후에 그들은 잔치를 시작했는데 엘렌 화이트는 이렇게 묘사합니다. 이것은 애굽의 우상 숭배 축제를 모방한 것이라고. 인간은 그들의 우상을 만들 만큼 영리합니다. 인간은 그들의 신을 스스로 창조해냅니다. 그로도 모자라서 그 신에게 가서 경배합니다. 창조주는 사물이 대신하게 되고 얼마 안 가서 도덕적인 쇠퇴가 일어납니다. 영리함은 곧 어리석음의 나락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살아남는 이들 143쪽의 글을 보겠습니다. 이방 신상 가운데 많은 것들은 매우 값지고 또한 정교한 기술로 만들어졌는데 이것들은 애굽의 편만한 우상 숭배를 보아온 자들에게 아무 감각 없는 이 우상들에게 어느 정도 숭경심을 갖고 보도록 유혹할 수도 있었다. 하나님께서는 이 나라들이 우상 숭배 때문에 온갖 악행을 자행하게 되었으며 그래서 우상을 섬기는 자들을 벌하고 그 신들을 멸하는 일에 이스라엘 백성을 도구로 사용하시려는 것을 그들이 깨닫기를 바라셨다. 출애굽기 32장 7절 8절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이스라엘 진영으로 내려보내시는 이유가 무엇인지 살펴보겠습니다.
32장 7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려가라. 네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내 백성이 부패하였도다. 그들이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길을 속히 떠나 자기를 위하여 송아지를 부어 만들고 그것을 예배하며 그것에게 제물을 드리며 말하기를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 신이라 하였도다. 우상에게로 돌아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을 애굽에서 인도해 내신 참 하나님과 그들과의 관계가 이혼 과정으로 들어가게 만들었습니다. 주님은 그들에 대하여 부패하였다고 말씀하십니다. 금송아지 신상을 향해 자기들을 애굽에서 인도해 낸 신이라고 주장하는 그 백성들은 부패해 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율법에 대한 완전한 반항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존재와 그 놀라운 능력에 대해서 이토록 부정하는 사건은 정말 심각한 문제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생각과 느낌은 왜곡되었고 완전히 부패하고 썩어 있었습니다. 에스겔 선지자에게 우상숭배는 하나님의 백성의 모든 비극의 핵심에 있었습니다. 그 문제로부터 모든 다른 죄들이 튀어나오게 되어 있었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볼 때 종종 의아해하는 점은 왜 성경시대의 사람들이 인간이 만든 우상을 섬기는 일에 연루될 때 그렇게도 잘 빠져들고 고치지 못하는가 하는 점입니다. 그런 반면에 우리는 우상으로부터 자유로울까요? 오늘날의 우상은 다른 모양과 형태를 지니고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옛날의 우상과 매력은 비슷할 것입니다. 우상은 하나님을 대신하는 것입니다. 우상을 섬기는 것이 옳지 않다는 것을 알면서도 여전히 우상 섬기기를 반복합니다. 상상과 애정, 시간과 정신을 빼앗겨서 하나님보다 우상을 더 섬깁니다. 우상은 사람의 생각을 사로잡아 버립니다. 사실 사람은 자기가 바라보는 대로 꼴지워집니다. 그리고 사람은 자기가 섬기는 그 대상 이상으로 고상해질 수 없습니다. 만약에 하나님께서 그대의 생애의 중심에 계시지 않는다면 다른 우상이 그 자리를 대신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신 임재를 즐거워하지 않고 그 시간을 영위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우리 삶을 다른 누군가나 다른 어떤 거에 헌신하며 즐기게 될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대신하는 무언가는 각기 다른 모양으로 있을 것입니다. 교만, 이기심, 재물, 권력, 성, 음식, TV, 약물, 술, 불순한 생각, 포르노, 재미, 일, 스포츠, 가족, 비디오 게임, 영화, 쇼핑, 사상, 정치, 음악, 지위, 명예, 등급 등등의 모양으로 있을 것입니다. 그 외에도 목록을 나열하면 끝도 없습니다. 인간은 이런 점에서 매우 창의적이고 독창적입니다. 좋은 것, 아름다운 것, 의미 있는 것들을 얼마든지 우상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우상숭배는 극도로 위험합니다. 왜냐하면 인간의 개성과 사고체계, 애정, 사회적 삶을 바꾸어버리기 때문입니다. 정체성을 바꾸어버리고 진실한 인간관계를 텅 비고 의미 없는 상호작용으로 바꾸어버려서 결국에는 구원을 잃어버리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교회 증언 1권 609쪽의 글을 보겠습니다. 축복과 저주가 하나님의 백성들 앞에 놓여 있다. 그들이 세상에서 나와서 세상과 분리되어 겸손하게 순종의 길을 걸으면 축복을 받고, 그들이 고상한 하늘의 요구를 짓밟는 우상숭배자들과 연합하면 저주를 받게 된다. 반역한 이스라엘의 죄와 불의가 기록되어 우리 앞에 하나의 경고로 주어져 있는 이유는 우리가 만일 그들의 범죄의 본을 따르고 하나님을 떠나면 분명히 그들처럼 넘어질 것이라는 사실을 알려주기 위함이다. 출애굽기 32장 9절부터 29절까지 보면 이스라엘을 멸하시겠다는 하나님의 말씀이 나오고 그에 대한 모세의 반응이 있습니다. 32장 9절부터 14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백성을 보니 목이 뻣뻣한 백성이로다. 그런즉 내가 하는 대로 두라. 내가 그들에게 진노하여 그들을 진멸하고 너를 큰 나라가 되게 하리라. 모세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어찌하여 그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에게 진노하시나이까? 어찌하여 애굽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가 자기의 백성을 산에서 죽이고 지면에서 진멸하려는 악한 의도로 인도해 내었다고 말하게 하시려 하나이까? 주의 맹렬한 노를 그치시고 뜻을 돌이키사 주의 백성에게 이 화를 내리지 마옵소서. 주의 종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을 기억하소서. 주께서 그들을 위하여 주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너희의 자손을 하늘의 별처럼 많게 하고 내가 허락한 이 온 땅을 너희의 자손에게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여호와께서 뜻을 돌이키사 말씀하신 화를 그 백성에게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모세가 아직 시내산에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반역하는 이스라엘을 멸하시고 모세의 후손으로 새로운 나라를 세우시겠다고 하십니다. 하지만 그것은 모세가 바라는 바가 아니었습니다. 모세는 하나님께 간청하면서 말하기를 이스라엘 백성은 모세의 백성이 아니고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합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건져낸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그 놀라운 역사로 건져내셨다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모세는 간청하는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조상들에게 하신 약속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모세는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중재자로서의 참된 사역을 하고 있었습니다. 32장 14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뜻을 돌이키사 말씀하신 화를 그 백성에게 내리지 아니하시기로 하셨다고 합니다.
그런 후에 모세는 백성에게로 향합니다. 32장에서는 34장 29절 30절에서의 기록과는 다르게 모세의 얼굴에서 하나님과의 대면 때문에 나타나는 그 빛나는 기록이 없습니다. 아마도 모세의 얼굴에는 모세의 분노가 서려 있었을 것입니다. 32장 19절을 보겠습니다. 진에 가까이 이르러 그 송아지와 그 춤추는 것들을 보고 크게 노하여 손에서 그 판들을 산 아래로 던져 깨뜨리니라. 십계명 돌판을 깨뜨린다는 것은 그 언약 내용이 깨졌다는 외적 표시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일에 대해 모세에게 나중에 명령하시기를 모세가 깬 두 돌판을 대신할 두 돌판을 다시 깎아오도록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계명을 다시 기록해 주시게 되었습니다. 한편 지금 이 상황에서 모세는 아론을 향해 날카롭게 책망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굴복한 일 때문이었습니다. 32장 21절을 보겠습니다. 이 백성이 당신에게 어떻게 하였기에 그들을 큰 죄에 빠지게 하였느냐. 아론은 자신의 죄를 변명하기 시작합니다. 첫째, 다른 사람들을 비난하는 걸로. 둘째, 32장 14절의 말씀처럼 그들이 그것을 내게로 가져왔기로 내가 불에 던졌더니 이 송아지가 나왔다 하면서 마술 같은 일이라고 말함으로 거짓말로 변명합니다. 이 문제가 심각했던 것은 아론 자신이 모세와 70인의 장로들과 함께 산에 올랐던 사람으로서 하나님께로부터 큰 영예를 받았고 큰 특권을 받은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끔찍한 일인지 모릅니다. 아론은 기적이 일어났다고 주장함으로 그 형제인 모세를 속이려 들었습니다. 여기서 생각해 볼 점은 한 가지 죄가 다른 사람에게도 영향을 미친다는 점입니다. 이번 경우는 우상숭배가 거짓말로 이어져서 다른 사람인 모세가 그 거짓말을 듣고 있는 상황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모세는 어리석지 않았습니다. 백성들이 한 행동이 얼마나 지각 없는 행동인지 알아보았습니다. 부정적인 결과는 불보듯 뻔했고 모세는 이 반역을 즉시로 중단시켰습니다. 출애굽기 32장 30절로 32절을 보면서 모세가 백성들을 위하여 어떻게 기도를 하는지, 얼마나 간절히 기도하는지 보겠습니다. 이튿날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가 큰 죄를 범하였도다. 내가 이제 여호와께로 올라가노니 혹 너희를 위하여 속죄가 될까 하노라 하고, 모세가 여호와께로 다시 나아가 여짜오되 슬프도소이다. 이 백성이 자기들을 위하여 금신을 만들어 싸우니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그러나 이제 그들의 죄를 사하시옵소서. 그렇지 아니하시오면 원하건대 주께서 기록하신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버려 주옵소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게 범죄하면 내가 내 책에서 그를 지워버리리라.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역 때문에 끔찍한 일이 벌어집니다. 많은 사람들이 죽게 되었습니다. 다음날 모세는 백성들에게 말합니다. 너희가 큰 죄를 범하였도다. 내가 이제 여호와께로 올라가노니 혹 너희를 위하여 속죄가 될까 하노라. 모세는 그리스도를 표상하는 인물로 간주되고 있습니다. 모세의 중재 기도에 나타난 그의 의지는 그의 영원한 생명을 백성들을 위해 내놓을 정도였습니다. 그는 확실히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하신 일을 예표하는 인물이었습니다. 죄인들을 향한 얼마나 큰 긍휼의 모본인지요. 모세는 하나님을 향한 완전한 헌신과 백성들을 향한 희생적인 사랑을 드러내 보이고 있었습니다. 살아남는 이들 206쪽의 글을 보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불신과 원망과 무서운 범죄로 하나님께서 그들에 대하여 크게 진노하셨을 때에 그들에 대한 모세의 사랑이 시험을 받았다. 하나님께서는 저희를 멸하고 모세를 통해 큰 나라를 만들겠다고 제안하셨다. 모세는 백성들을 위해 간절히 애원함으로 이스라엘에 대한 사랑을 나타냈다. 그는 고통 중에 하나님께 그 진노하심을 돌이키사 이스라엘을 용서해달라고 간청했으며 그렇지 않으면 자기 이름을 주의 책에서 지워달라고 기도했다. 출애굽기는 이 특별한 시간에 대하여 언급하면서 모세가 하나님과 얼마나 오래 있었는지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신명기는 이 기간이 40일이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32장 32절에서 사하시옵소서라고 번역된 히브리어의 그 기본 의미는 짐지다, 나르다라는 뜻입니다. 이사야 53장 4절에 보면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라고 되어 있는데 예수님에 관한 예언이었습니다. 질고를 지고라고 번역한 단어가 사하다라는 단어입니다. 출애굽기 32장 32절과 53장 4절이 같은 단어를 쓰고 있는 것입니다. 구원과 용서의 과정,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치르신 대가가 어떠한 것인지를 강력하게 보여주는 단어입니다. 참으로 모세는 하나님께 요청하기를 백성들의 죄를 짊어져 달라고 요청합니다. 물론 천년 뒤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백성들의 죄를 짊어지셨습니다. 출애굽기 32장 32절은 대속을 보여줄 뿐 아니라 누가 대속자인지 보여줍니다. 바로 하나님 자신이십니다. 이 구절은 용서, 즉 사함이 어떻게 내려오는지를 보여줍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짊어지십니다. 그것이 우리가 사함을 받는 유일한 길입니다. 구원의 계획에 관한 강력한 표현이고 우리와 온 우주를 향해 보여주시는 사랑과 교훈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구원하시기 위해 어떤 대가를 치르시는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죄를 사하여 달라고 기도할 때 주님께 우리의 죄를 짊어져 달라고 기도하는 것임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백성들은 우상숭배로 배도하고 모세는 그 백성들을 위하여 중재하며 하나님은 그들의 죄를 짊어지시는 것이 이번 성경 본문의 내용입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드린 그 기도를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백성들의 죄를 짊어져 주시옵소서. 그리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이루신 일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짊어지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해야 할 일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죄를 짊어지셨음을 생각하고 주님의 의를 힘입어 살아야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오늘도 말씀으로 교훈하여 주시고 책망하여 주시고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깨달음의 지혜를 우리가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